할렐루야! 십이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. 오늘 주일 예배 온라인 송출은 이 부, 삼 부 예배만 진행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 두날개 세일의 새벽기도회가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일월 십일일 주일까지 매주 평일 오전 다섯 시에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. 구역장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후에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. 구역가족 모임이 십사일 주일에 제육십사 차 사무총회로 대체됩니다. 성탄 감사 예배 준비 모임이 오늘 구역장 모임 후에 당회실에서 있습니다. 원로 목사 부부, 원로 명예 장로 부부 위로회가 십사일 주일 사무총회 후에 있습니다. 제육십사 차 사무총회가 십이월 십사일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삼 층 사랑성전에서 있습니다. 십구 세 이상 세례교인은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참석이 어려우신 성도분들은 위임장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육 두날개 국제 컨퍼런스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수요일까지 삼 일간 부산 벡스코에서 진행됩니다. 신청은 선착순 서른 명까지이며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일 층 로비 게시판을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육 년 성지순례 모집 안내입니다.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일 층 로비에 게시된 안내를 참고하시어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 부, 이 부 예배 후 이천이십육 년 달력을 배포합니다. 한 가정에 한 부씩 사무실에서 수령하시기 바라며 탁상 달력은 가급적 필요하신 분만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. 국기 중보기도팀 안내입니다. 평일 주간 중보기도는 교회 일 층 중보기도실에서, 주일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일 층 구 유치부실에서 하시면 됩니다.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열두 시 공동기도문으로 삼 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일이삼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교우 동정 소식입니다. 교역자 동정 소식입니다.
선교지 소식입니다. 코나 열방대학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심요한 박은성 선교사님께서는 칠월부터 이어진 엘티에스가 십일월 이십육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잘 마무리되었다고 전해주셨습니다. 지난 넉 달 동안 말씀과 리더십 그리고 말씀 묵상 사역이라는 새로운 비전을 품게 하셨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과 말씀을 묵상하도록 돕는 사역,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살아 움직이는 그림을 꿈꾸며 기도하고 있다고 전해주셨습니다. 코나 열방대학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심요한 박은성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